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콩이입니다. 이름은 콩이라 하고요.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쯤 지상으로 내려오게 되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모견의 아기로 오는 계획에 변화가 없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남자아이로 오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함께 태어날 형제가 몇이나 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하루하루 기대와 설레임으로 콩이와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는 요청의 말 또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콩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공간에 대한 그 빛들이 느껴졌는데요. 살구빛들이 가득한 그런 감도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즐거움의 마음과 감사함을 그리고 또 소중한 마음이 저에게 전해집니다. 콩이는 지금의 이 시간을 이렇게 따뜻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저와 마주하고 있었어요. 콩이 안녕 인사를 건넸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 하고 있었고요. 그와 동시에 감사한 마음이 저의 마음에 또 닿습니다. 나도 감사해 라고 그 감사함의 대답처럼 저도 그 감사함을 다시 콩이에게 또 전했어요. 그 감사함의 에너지가 우리들의 이 시간을 더욱더 단단하게 꽉 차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감사함을 얼마나 자주 체험하시나요? 저는 본의 아니게 교감을 하다 보면 그런 경우를 많이 거의 대부분 그 감사함을 빼놓지 않고 느끼곤 해요. 일상생활에서는 잘 모르는데요. 교감할 때는 그런 걸 계속해서 저를 깨워줘요. 그 감사함이라는 마음을. 어쨌든 지금 콩이는 감사함을 소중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언제쯤에 지상으로 내려오게 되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제가 가장 교감하면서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요. 이름. 예, 이름하고 숫자를 얘기하는 것을 조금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려고 애를 많이 써요. 두려워해요. 틀리면 어떡하지? 들리는데요. 전하면서 틀리면 어떡하지? 그동안에 내가 뭐 쌓아놓은 건 없지만 나름 어쨌든 그런 것들이 축적된 것들이 무너지면 어떡하지? 이런 염려, 걱정이 많아서요. 숫자하고 이름을 그 영상에 들은 것을 영상에 남기는 것을 되게 두려워해요. 원래 그 저의 기본 처음부터 교육 저거 에커를 할 때 틀려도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자신 있게 막 들은 그대로 그냥 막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두 개만큼은 지금도 잘 그 용기가 필요해요. 무언가 전해야 될 때. 그런데 7월에는 반가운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그랬기 때문에 네, 7월에는 반가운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 소식은 너에 대한 것일까? 라고 다시 한번 재차 확인하는 차원에서 물었는데요. 우리 모두 기다리던 소식이 될 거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7월쯤에는 또는 7월이 안 돼서 반가운 소식이 전해질 것 같습니다. 네. 모견인 줄리아나의 아기로 오는 계획에 변화가 없는지도 물었습니다. 엄마의 계획이 바뀌지 않았다면 그럴 염려는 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합니다. 이 물음은 그때가 되어도 알 수 없을 때 다시 물어주세요. 그러나 그때도 나는 같은 대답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엄마는 결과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계획이 바뀌어도 결과가 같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엄마가 알고 있는 계획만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신은 그보다 더 많은 계획도 가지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라고 합니다. 네, 엄마는 지금 딱 단 하나의 계획이에요. 모견을 선택했으니까 될 거야. 다른 생각 없으니까. 신은 그보다 더 많은 계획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은, 결과는 뭐 과정은 몰라요. 어떤 과정이 있는지 모르지만 결과가 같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이 이야기는 결과에 대한 이야기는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과정도 마찬가지고요. 잘 기억하세요.
두 번째 남자아이로 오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두 번째 남자아이입니다. 열 번째로 태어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두 번째 남자아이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네, 요거에 대한 이야기는 좀 뒤에 가서 좀 더 해드릴게요. 네, 두 번째 남자입니다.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함께 태어날 형제는 몇이나 될까? 라고 물었는데요. 손으로 이렇게 아기들 손으로 꼽는 거 있잖아요. 딱 그 모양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셋까지 보였어요. 그래서 아, 셋이겠구나 라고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후로 꼽는 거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요. 세 아이가 태어나겠다라고 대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좀 전에 전했습니다. 무언가 잘못됐어가 아니라 엄마가 모든 것을 알고 있지 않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도 엄마는 운이 좋아요. 절대 잊어먹지 않는 신이 함께 하니까요. 라고 합니다. 네, 잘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엄마는 운이 좋다라고 합니다. 이 모든 계획을 기획한 신이 함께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네, 하루하루 기대와 설레임으로 콩이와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의 그 마음이 우리를 만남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그 마음의 진동이 나를 다시 뛰게 할 거예요 라고 합니다. 뛰게 한다라는 게요, 달리기를 한다라는 게 아니고요. 심장을 뛰게 한다라는 뜻이었어요. 심장을 봤거든요. 네, 그런 심장을 뛰게 한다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요청의 말이요. 하루 종일 이제는 하루 종일 엄마 곁에 있는 것 같은데 너무 고맙다고 하시네. 돌아오게 되면 오래오래 안아줄 거라 하셔. 사랑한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이제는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엄마의 마음이 단단할수록 나는 더욱더 쉽게 그리고 가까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즐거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왜 즐거운지 알고 있나요? 나에게는 준비된 여행이 있음을 알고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이것이 제가 콩이와 교감을 나눈 내용입니다. 제가 뒤에 남겨준다는 얘기. 남자아이로 온다고 했는데 만약에 3명이 태어났어요. 셋 다 여자아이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건가요? 제가 물어보고 싶어서요. 네, 그런 경우가 실제로 있었어요. 셋 다 여자가 태어난 적이 있어요. 남자만이었고 몇 번을 교감을 했는데도 남자라고 했는데 남자가 태어나지 않았어요. 네, 그때 어떻게 하실 건가요? 실망하실 건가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요. 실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틀린 것일 수도 있어요. 전 저의 교감이 다 맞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하지만 아이들의 대답은 목소리로 들리는 경우, 그리고 이미지로 보이는 경우, 또는 감정적으로 보여지는 정보, 이 여러 가지 정보로 들리는 것을 제가 언어로 남겨드리는 것일 뿐 100% 완벽하게 그렇게 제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바뀐 적이 있거든요. 또 태어나기 바로 얼마 전에 또 바뀐 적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 여자로 태어났다 그러면은 실망하실 건 아닙니다. 네, 그 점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기다리시던 아이는 반드시 엄마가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만나게 됩니다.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